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내란 세력의 친위 쿠데타가 국민 여러분의 투쟁으로 좌절된 지 이제 이틀이 지나갑니다. 생각하면 지금 이 순간도 그렇지만 꿈의 일부인 것 같습니다. 현실감이 여전히 잘 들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현재 이 상황은 일면 어처구니 없고 웃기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황당하기도 하고 참 복잡한 상황입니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군인을 통해 사법권을 완전 장악하고 재판까지 계엄사령관 지휘하에 마음대로 하겠다. 행정권한이야 자기가 가지고 있다고 쳐도 예를 들면 중립적 기관인 감사원에 군인들을 보내서 감사원 장악을 시도한 것. 대한민국의 모든 행정, 사법 권력을 완전히 독점하겠다. 전횡하겠다. 마음대로 하겠다. 이런 시도를 한 것입니다. 당연히 독립되어야 되고 계엄 자체도 통제하고 견제하도록 헌법에 정하고 있는 국회, 이 국회마저 헌법과 계엄법을 완전히 무시하고 해제 의결도 하지 못하도록 국회를 물리적으로 장악하고 의장, 야당 대표, 여당 대표, 또 여야당의 주요 정치인들을 체포 감금하려는 계획하에 실제 체포 활동도 했습니다. 입법권까지 국회까지 완전 무력화하겠다는 그런 시도를 한 것입니다. 결론은 무엇입니까? 왕이 되고자 한 것입니다. 전제군주가 되려고 한 것입니다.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모든 헌정 질서를 완전히 파괴하고 모든 헌법기관들, 국가기관들을 자기 손아귀에 넣고 왕으로서, 전제군주로서 전적인 권한을 행사하려 했던 것입니다.
실질적인 왕정을 꿈꾸었던 친위 쿠데타입니다. 현재 대통령 권한을 넘어서서 입법권과 사법권까지 완전히 장악한 절대 군주가 되려고 했던 것이 바로 이번 비상계엄, 비상계엄 선포 친위 쿠데타 사건의 본질입니다. 다행히도 이 어처구니 없는 시도에 불응한 장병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에 응한 지휘관과 병사들조차도 국민들을 살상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파괴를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했고, 개머리판으로 사람을 폭행하고 총을 쏘지 않는 대신에 최소한의 직무 수행에 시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치열하게 목숨을 걸고 싸운 당직자, 보좌관, 국회의원, 그리고 야밤에 갑자기 잠자리에서 깨어나 국회로 달려온 우리 시민들, 그 힘으로 쿠데타는 좌절시켰습니다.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만약에 대통령의 그 불법적인 군사 쿠데타를 위한 명령에 압도적 다수의 군 장병들이 응했더라면, 또는 이 쿠데타의 현장에 동원됐던 지휘관과 병사들이 조금만 더 빨리 국회 장악을 하고 국회 요인들을 체포했더라면, 또는 이들이 조금만 더 신속하게 움직여서 의결 절차 전에 국회를 장악했더라면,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체포 활동에 나섰더라면, 조금만 더 그 명령을 적극적으로 수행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또 우리 국회의원들, 여기 계신 민주당 의원들을 포함해서 지도부와 우리 의원들이 군사 쿠데타 소식을 듣고 자신의 안위를 먼저 걱정해서 몸을 숨기는데 급급했더라면, 국회가 봉쇄됐을 때 경찰이 막는다는 이유로 국회 진입을 포기했더라면, 담장을 넘지 않았더라면, 이런 우연적 요소들을 단 한 가지라도 뺐더라면 이 윤석열 왕조가 개창되는 이 역사적인 반동을 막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 친위 쿠데타, 왕조 개창을 위한 이 어처구니 없는 만화에나 나올 법한 시도가 성공했을 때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윤석열과 김건희와 그의 일족, 그의 가신들, 그를 옹위하는 무리들이 대한민국의 모든 입법, 사법, 행정 권력을 장악하고 마음대로 재판하고 마음대로 잡아놓고 마음대로 결정하고 마음대로 이 나라 운명을 재단했을 때 이 나라 경제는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합리성을 생명으로 하는 경제, 예측 가능성을 전제하는 경제가 이런 불합리하고 불공정하고 예측 불가능하고 이 불안정한 이 대한민국 경제체제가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국제 투자자들이 이런 말 같지도 않는 만화 같은 대한민국에 과연 투자하겠습니까? 이런 만화 같은 세상 대한민국에 사는 우리 국민들이 성실하게 열정을 가지고 일하겠습니까? 의욕을 가지고 창의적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럴 경우에 대한민국의 경제, 민생, 위상, 품격, 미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공했을 때 벌어졌을 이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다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순간을 실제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느낌이 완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거대한 역사의 흐름에 한 부분, 한 장면이기 때문에 그 장면이 갖는 그 역사적 엄중함을 제대로 체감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현장을 떠나서 먼 바깥의 시각 또는 지금 이 순간을 벗어나서 다른 시기에, 다른 시간의 눈으로 한번, 즉 역사와 세계의 눈으로 이 순간을 지켜보십시오. 어쩌면 우리가 현상을 파악하고 이 현상에 대응하는 것 자체가 어처구니 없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상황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 엄중하게, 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대한민국은 지금 황폐화된 후진적인 제삼 세계로 몰락할 것인지 아니면 세계 속에서 자부심을 가지고 인정받으면서 합리적으로 경쟁하는 국제사회의 일원이 될 것인지 그 갈림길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이 장면을 지켜보고 계실 국민 여러분, 지금의 이 순간은 우리, 우리의 다음 세대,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하는 분수령과 같은 순간이고 지점입니다. 그리고 작은 영향력이라도 미치는 모든 사람들의 행위는 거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결정하는 핵심적 구성 요소가 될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권력과 지위, 영향력을 가졌던 미미한 하잘것없는 그런 위치에 있던 그 모든 것들이, 그 티끌들이 합쳐져서 태산을 이루는 것처럼 이 나라 운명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외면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외로워하지 말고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이 위기를 반드시 이겨내기를 기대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반드시 해내야 합니다. 누군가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의 행위에 대한 합당한 제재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비상계엄이 역사 속에 사라졌던 이유도 있습니다. 결코 해서는 안 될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비상계엄 쿠데타, 친위 쿠데타가 다시 무덤에서 살아났습니다. 이제 다시 무덤으로 돌려보내고 다시 무덤에서 부활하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봉인장치를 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 한동훈 대표를 포함한 국민의힘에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동훈 대표에게 전화도 드리고 비서실장을 통해서 대화도 요청하지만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대범하게 본인에게 주어진 역사적 책임을 다하십시오. 이익을 챙기려고 하면 이익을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손실을 입는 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작은 이익이 아니라 대의와 국익 모두의 이익을 추구하도록 하는 것이 정치인의 본연의 책임이고 그렇게 해야 국민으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포함한 친위 세력들은 이제 건강한 대한민국 생명체의 질병이 됐습니다. 치료해야 합니다. 건강한 대한민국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내란 세력, 쿠데타 세력을 대한민국 정치에서, 대한민국에서 치료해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왕을 꿈꾸는 전제군주가 되고자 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시도에 저항해야 합니다. 내란죄라는 엄중한 중대범죄의 공범이 돼서는 안 됩니다. 비호 세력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중요한 하나 제도, 하나의 제도로서 정당으로 존속하기 위해서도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내란 행위에 동조, 비호, 협력해서는 안 됩니다. 한동훈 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힘이 내란 범죄 집단의 한편이 되고자 하더라도 그렇게 되지 않게 만드는 것이 당 대표로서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대다수가 그 흐름을 따라가는 그 불행이 시정될 수 없다면 본인을 포함한 일부라도 국민과 역사, 국민과 역사에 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란 동조 세력이 되지 마십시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역사적 분기점이고 엄중한 역사의 한 국면입니다. 모든 것이 기록되고 모든 것이 회자되고 모든 것이 분석될 것입니다. 현실의 작은 이익, 현실의 작은 자신의 안위 때문에 국민이 부여한 책무, 역사적 소명을 잃지 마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는 일에 다시는 대한민국의 절대 왕정을 꿈꾸는 자들이 활보할 수 없게 만드는 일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